여기는 어딘가요?
엉덩이.
네? 김뀰뀰 지금 뭐하고 있죠?
한
여긴 용인에 있는 지곡 낚시터 송어 낚시로 왔는데 왠지 꽝 칠 것 같습니다. 그러지 않나요? 김뀰뀰님?
피하네.
그게 그게 물면은 그게 응? 물리겠어요? 한 말씀 해주시죠.
어?
한 말씀 하시죠.
아, 그래, 한번 더 넣으세요. 먹어라, 먹어. 설마 이, 이 차를 먹겠다고? 근데? 이 송어가 이 차를 먹어, 근데 아빠?
아빠도 한 번도 안 잡아봤는데 그렇대.
아, 왜 이렇게 화나냐?
왜 이렇게 못하죠?
내가 아빠보다 잘하거든?
한 마리 잡은 소감이 어때요?
아빠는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. 나는, 나는 한 마리 잡았어, 그래도. 아, 어떻게 맨 마지막에 안 잡혔냐? 아빠는 맨 마지막에 잡더라, 근데.
야, 야, 장난하지 마.
응?
그 실력으로 어떻게, 어떻게 잡았어? 한 마리를?
어?
희한하네.
뭐야?
끝에가 엉켰네.
아, 그래? 유실이? 오씨.
<laughs> 너는, 너는 어떻게 된 거야? 계속 감어, 계속 감어, 계속 감어.
오! 야!
야, 계속 감어. 그렇지.
아빠 진짜 아파. 아, 빨리 하라고.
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, 가만 있어봐. 등에 걸렸어, 등에.
빨리! 아이야.
가만, 그쪽으로 가면 안 되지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등에 걸렸어, 등에. 아, 왜 자꾸 들어가냐?
이 힘 너무 센데? 아니, 왜 안 잡혀?
오케이. 아.
잡았다! 잡았다! 아이고, 아파요. 아, 느낌이 없어.
와, 크다.
오, 내가 또 잡았다! 예!
대박.
와, 얘 너무 커. 오, 대박, 대박. 아, 느낌이 다르네.
아빠, 아빠 발하고 사이즈. 야, 이거 한 사십 센티미터 되겠다.
합니다.
어땠어요?
잡았어.
소감이 어떠세요?
무거워.
무거워요? 빨리, 빨리 잡아놔. 나 내려, 내려, 내려. 이거 빨리 풀어줘야 돼.
자.
오늘 어떠셨나요?
두 마리 잡아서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.
그,
박스!
여기, 여기 어땠는지 소감 한 번만 해, 말씀해 주세요.
엄청나게 재밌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아무튼 물고기가 커가지고 입질이 잘 와요. 아니, 여기가 커가지고 입질이 잘 와요. 와, 좋다.
됐어.
아빠 한 마리 도 아니고 열 마리고 나는 두 마리. 얼룰룰룰루.
다시는 안 올 거예요.
아, 왜?
까불어가지고 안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빠 화났어.
아니, 왜?
아빠는 한 마리도 못 잡고.
그건 아빠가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?
나 엄마한테 가서 자랑해야지. 아빠 그거 사진 찍었지?
안 찍었어요.
왜? 찍은 거야 다 알아. 핸드폰으로 다 봤잖아. 진짜로 찍었지 아빠? 어? 어? 어?
뭐?
진짜로 찍었지? 어?
자, 김꿀꿀 마지막 인사.
안녕.
끝.